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네. 오늘 볼 사주는
네.
남자분이시고, 네. 전에는 가수였지만 지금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직 가수, 네. 현직 방송인. 네. 73년 73년 2월 3일생입니다. 2월 3일.
사주가 이 분께 맞다라고 하면 보통 사주는 아닌데요. 이분도. 일단 느껴보고자 하면은 이 분 좀 이런 얘기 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부모의 연이 그렇게 크게 없어요. 일단 이 얘기는 뭐 부모님이 계신데 어떻게 뭐 그렇게 얘기해 그게 아니고 부모가 있다 한들 부모의 덕을 잘 못 보시는 사주라고 하고 또 외롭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뭔가를 하면은 쭉쭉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그러고 보여지고 기분파 이렇게 드러나는 거. 20대 이분이 73년이면 지금 50대시잖아요.
네.
20대, 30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잘 되셨어요. 정말 이렇게 정점을 찍었다? 최고가 됐었다. 근데 지금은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냐? 예전에 영광으로 약간 저희가 그 얘기하는 거 있죠? 약간 뒤를 돌아보면 안 되는데 예전에 영광을 그리워하면서 조금 더 그거를 발판 삼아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분, 뭐 이 분은 금전도 있었다가 완전히 뭐 그냥 최고였었다가 아예 지금은 구덩이 파고 들어간 느낌? 모르겠어요. 지금 그냥 자꾸 우리 이분은 중간이 없어요. 극과 극이에요. 그냥 정말 잘 됐을 땐 진짜 잘 되고 안 됐을 때는 정말 옆에서 도움 이만큼도 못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라도 이분이 결혼을 하셨다? 아니요. 저는 결혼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내 자리에 배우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갔다 오셔야 돼요. 인연의 운 이런 것도 그렇게 사실상 깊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분은 원체 사주상의 결혼의 운은 사실 조금은 약해 보이고요. 또 고집도 고집이지만 미리 죄송한데요. 이 분이 누군지 몰라요. 근데 허세, 기분파 드러나는 거, 남한테 비춰지는 거, 이런 게 조금 중요하신 분 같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손해를 많이 보셨어야 되는 분, 이 분도 일단은 저희가 소위 얘기하는 이 조상에서도 좀 치고 들어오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분은 누구신가요?
이분이 누구냐면은, 예전에 룰라의 이상민 씨입니다.
네.
예. 네, 우리가 아는 이상민 씨는 얼마나 빚도 어마어마하게 져갖고, 네, 그 빚을 69억이라는 빚을
그쵸. 아,
지금 거의 다 갚았다고 그렇게 하는데, 근데 이 좋은 소식이 듣기 전에 또 어머님이 또 지금 병으로 5년째 이제 투병 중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가슴 아픈 소식을 전했어요. 근데 그래갖고 왜 이상민 씨는 자꾸 뭐가 풀리려고 그러면 안 좋은 일이 자꾸 끼나.
음,
아까 선생님이 잠깐 얘기를 조상 때문인지.
음. 네네네.
예.
그런 부분 있죠. 내 부모가 있어도 남을 내 부모처럼 섬기고 사셔야 되는 분들이 더러 있거든요. 그것도 있고, 이상민님의 집을 조금 보면은요. 이 집, 이상민 씨는요, 조상 바람도 있어요. 조상 쪽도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뭔가 산을 건드렸는지 묘를 팠는지 있던 걸 없앴는지 뭔가 그러면서 돈이 원래는 없었던 집안은 아니었었는데 다 흩어졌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이상민 씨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럼 아까 전에 그 얘기가 맞았구나. 최고를 찍었다가
네.
올라갔을 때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는데 조상의 바람이 아시다시피 한번 불기 시작하면 정말 순식간에 없어요. 진짜 그거를 막으려고 하고 하고 싶다 하더라도 그거를 지켜내지 못하거든요. 그건 사람의 인력으로 조금 힘들어요. 이상민 씨님은 조금 그런 부분도 있고 어머님이 지금 좀 수년째 투병 중이시라고 하셨잖아요.
네.
조금 오래 칼 댈 일이 있으실 것 같은데.
아.
어머님이. 근데 이게 뭐 투병 중이라고 하시더라도 저희가 소위 얘기해서 뭐 좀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라든지 저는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좀 더디더라도 그래도 꾸준히 재활이든 어떠한 요런 병 중에서도 치료 적극적으로 하시고 꾸준히만 하시면은 그래도 더더욱이 나쁜 소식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이상민님을 보고 있으면 어머니 자든 내 부모 자에서 한 분이 이렇게 좀 몸에다 칼을 좀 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안 좋아지시지는 않으니까요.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상민 씨가 한번 이혼을 하셨거든요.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맞아요, 맞아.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소개팅도 하고 이제 빚도 청산하고 하니까는 이제는 결혼을 좀 생각해보고 소개팅도 했다고 그러는데 과연 이상민 씨가 결혼을 할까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laughs> 견해입니다.
네.
이거는 GT 엔터의 종합적인 <laughs> 의견은 아니에요. 제가 그냥 느꼈을 때는요, 이상민님은 조금 하고는 싶어요. 외로우니까. 외롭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하고 싶고 안정되고 싶고 하신데요. 제가 봤을 땐 조금 결혼운은 약하신 걸로 비춰지거든요. 누가 있다고 하면은 너무 한 번에 결혼을 앞세워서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안정을 찾고 싶어서 결혼이라는 거를 무작위로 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좋아야 결혼을 생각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일단 지금 어떠한 2년째의 운이나 대화 상대 조금 내 마음이나 어떠한 고민 이런 거를 나눌 수 있는 어떤 인연의 운은 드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길게 가고 싶으시면 조금 이 이상민 님도 나를 좀 더 드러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허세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내 진심 이런 걸 좀 표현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지금 뭐 소개팅이든 결혼하실 분이든, 근데 저는 이분이 누군가 없다라는 소리는 안 나와요. 분명히 누군가는 있었어요. 있는데 그게 그 끝이 결혼이 아니었었을 뿐 누구는 계속 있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올해도 또 이렇게 2년짜리 운은 있어요. 결혼보다는 조금 마음을 소통하시면서 그 사람이어야만 결혼이라는 걸 하겠다라는 마음이 들 때까지는 좀 자유로운 연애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영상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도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